아빠! 아빠!
어, 어, 이서야.
응.
근데 이 과자는 뭐야?
모르는 아저씨가 사줬어.
어? 모르는 아저씨가 뭐라고 하면서 사줬어?
정말이에요? 이게 진짜 아니에요.
아저씨 돈 뺏었어?
응.
이서야, 그렇게 나쁜 거 어디서 배웠어?
텔레비전에서 봤는데?
이서야, 너 일곱 살이야. 텔레비전 보면서 자꾸 나쁜 거 따라하면 안 돼요. 그리고 아빠를 봤으면 인사 먼저 해야지.
아빠 안녕.
대답 크게.
아빠 안녕!
일본 요리사처럼.
몇 살 먹어!
그래.
아이 참.
자, 아빠 같이 좀 놀아줄까?
아니야 아빠. 아빠 이럴 때 절대로 방해하지 말라고 했어. 난 네 과자 먹으면서 놀면 돼. 아빠 나 신경 쓰지 마.
그래. 이서야, 아빠는 밤늦게까지 일하는데, 어? 너는 이렇게 막 어질러 놓고, 어?
내가 깨끗이 치울게요.
대답 크게.
내가 깨끗이 치울게요.
백종원 아저씨처럼.
후후. 그래서 아주.
<laughs>
아이 참.
에? 이서야, 그게 뭐야? 선머슴처럼 예쁘게 앉아 있어야지.
앞으로 공주처럼 예쁘게 있을게요.
대답 크게.
앞으로 공주처럼 예쁘게 있을게요.
백종원 아저씨처럼.
후, 있어 보이지?
네.
아이 참.
참. 너 텔레비전 보고 자꾸 나쁜 거 따라하면 아빠가 맴매할 거야. 어? 맴매? 응? 그, 뭐야 그건? 어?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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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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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야.
아빠 나한테 오지 마.
야, 아빠, 아빠, 네가 왔어. 이놈 아빠 아파. 오.
아빠 근데 맨날 해서 나 화났어. 나 화났어.
이서 화 안 났을 때는 예쁜 아이유 닮았는데 화나니까 엄청 못생겨 보이네.
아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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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예쁜 아이유.
아니야, 못생겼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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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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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화났어.
이서야, 아빠 일하느라 피곤한데 운동 같이 할까?
응.
음, 아빠 먼저 할게.
아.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 하, 아빠, 아빠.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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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냉면. 물냉면을 싹 해서 겨자 싹 해서. 이 맛에 싼다.
이서야.
아빠 나 신경 쓰지 마.